카메라 앞에서 자신의 얼굴을 찍고 내면을 탐구하는 과정을 기록한 젊은 사진 작가 세 명의 전시가 십삼 일부터 한미사진미술관에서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전시는 삼십에서 사십 대 한국 작가의 포트폴리오를 받아 역량과 창의성 있는 작가와 작품을 소개하는 한미사진미술관의 첫 번째 젊은 작가 지원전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검토하다가 올해 처음 마련하는 자리라고 합니다. 또한 전시뿐 아니라 도록 출판과 국내외 기관과의 연계 지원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나, 나를 심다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전시에선 장태원, 김인숙, 안준의 작품이 소개될 예정입니다. 장태원은 자신의 몸을 이용해 사진의 재료라 할 수 있는 빛과 그림자를 알아가는 과정을 작품으로 기록했고, 김인숙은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을 사진과 영상으로 표현했으며, 안준은 고층 건물 난간에 앉아있는 아찔한 모습을 사진에 담았습니다. 팔월 십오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전시에선 작가들의 포트폴리오도 전시될 예정이랍니다. 한미사진미술관은 세 작가의 작품 속에는 나를 알아가는 과정과 사진을 이해해가는 과정이 자연스레 함께 녹아있다고 이번 전시회를 설명했습니다.